하나, 둘, 셋. 와! 네, 저희는 대만 삼 차 관광 브이로그 리액션을 하기에 모인 저는 일, 이 차에 참여한 매튜 간사라고 합니다.
와!
저는 이 차 무빙에 참여한 박영찬이라고 <laughs> 너무 면접 느낌인가요?
할렐루야! 저는 이 차 무빙과 삼 차 단기선교에 참여한 이지환이라고 합니다.
아,
와!
안녕하세요. 삼 차 무빙을 다녀온 김하언이라고 합니다.
와! 네, 저는 마지막으로 이번 삼 차 무빙, 이 차 무빙, 삼 차 무빙에 동시에 참여한, 동시는 아니죠. <laughs> 함께 참여한 유성은이라고 합니다. 와!
성은이 누나, 그럼 대만 가셔서 무엇을 가장 많이 먹고 오셨나요?
저한테 뭐 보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뭔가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많이, 많이 먹긴 했거든요. 먹긴. 이 알통도 생겼는데 저는 패밀리마트도 많이 갔고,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학부모님께서 저에게 맛있는
잠시만요. 패밀리라고 하네요. 패밀리. 이렇게 올리비아 목사님이 보고 계실 수도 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발음을 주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와, 난 제 자신의 패밀리 마트에서 그래서 저 파인애플 브레드를 많이 먹고요. 그리고 약간 버블티도 많이 먹고. <laughs> 네, student의 parents 분들께서 맛있는 푸드를 많이 사주셔가지고 <laughs> 그것도 먹으면서 많이 많이 fat fat 했었어요. 이 삼 차 무빙 관광을 통해서 저희가 많은 것들을 보고 또 느끼는 시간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함께 보면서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볼까요? 네, 여기는 지금 단수이로 가는 길이고요, 저희가.
아, 하늘이 참 예뻐요.
맞아요. 이때 무지개도 떠 있었거든요.
와!
아, 무지개?
곧 있으면 나오는데.
나, 나, 나 못 봤는데.
어, 저 무지개. 와, 한국어네요?
나 작은 걸로.
와, 진짜 크다.
아, 내가 먹는 거 하면 아!
여기가 어디죠?
어!
여기가 교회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맥케이 선교사님께서 최초로 세우신 교회거든요.
우리나라 이천이십육 년도.
이제 박물관에서 그동안 사역하셨던 것들을 많이 전시를 해놨는데, 맞아요.
아, 이거. 아, 이거.
치위생사셨어가지고 이제 원주민들 이제 이빨을 뽑아주셨던 그
아, 제가 지금 잇몸이 많이 아픈데.
이쪽에 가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동상으로 그분을 기념해.
하나, 둘,
이거는 단시에만 파는
와,
음.
그 전통 음식인데 이제 유부 안에 당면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음. 어, 제가 이거 먹어보진 않았는데 진짜 이거 생긴 것만 봐도 진짜 밥 말고 싶게 생겼거든요. 혹시 지금 여긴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이제
두바이.
어, 다른 데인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요즘 밤에서 아침이 되죠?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잠시만. 아니 하루 동안 여행한 건가요 혹시?
그럼요.
어.
순간이동이고. 이제 단기 선교팀 왔을 때 그때 관광을 같이 했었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이때
아 맞아, 이 바다.
어, 여기!
이 바다.
여기 어디죠?
오늘도 비가 좀 내려.
여긴 바다.
예레미요.
예레미가 아니고 예리우죠.
<laughs>
아, 점점 이렇게 변했다고 말해주는 거구나. 지금 근데 여왕님 목 부러지셨잖아요.
음. 네?
떨어졌어요, 이거.
점점 얇아졌네.
지금 부러졌을걸요? 머리 떨어졌을걸요?
근데 되게 막 걸음 걸으실 때 위풍당당하세요. 약간 이렇게 약간 엄청 신난 것 같아요.
그런 말을 많이 듣긴 하는데.
막 이렇게 엄청 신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우와, 우와, 신난다.
날아가 있었어요, 막. 네, 그래서.
이 여자가 여왕머리야. 올림머리, 옆모습.
어, 근데 아까 전에는 여왕머리 영상에서 보니까 여왕머리가 부러졌다고 하셨는데 왜 아직 안
음.
지금 근데 여왕님 목 부러지셨잖아요.
네?
이래서 가짜뉴스가 위험합니다, 여러분.
네.
네.
소녀. 손 성냥 사세요.
가려 나왔나이다.
성냥팔이.
제가 썰 하나 들려드릴게요. 괜찮아요. 하이를 끊어요. 하이를.
어, 근데 이게 제가 진짜 감탄한 게 지금 보면 전완근이 갈라져 있어요. 전완근이 갈라져 있어요, 지금.
제가 그것 때문에 내가 대박이었어.
혹시 뭐 운동을 하셨나요, 거기서?
거기서 체육 수업을 제가 그때 막 격파 같은 것도 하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여기 알통이 생겨가지고 막 자랑을 했어요.
지금도 알통이 있으신가요?
근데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여기 그림자가 지거든요.
오. 근데 사실 저도 격파를 되게 잘하거든요. 일본에서 벽을 뚫어본 적 경험이 있어요.
그건 격파가 아니라 훼손이라고 하죠. 여기는 스펀 라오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맞아요, 맞아요.
먹거리.
먹거리가 네, 초등학교 앞에 말씀도 있어요.
초등학교.
이때 사람들이 여기 가가지고 등에 소원을 써가지고 적어서 날리는데 저희는 기도 제목을 써가지고 날렸었거든요. 그래서 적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만약에 영찬이가 여기 갔다면 어떤 기도 제목을 적을 것 같아요?
이제 일단 대만의 보급률도
네. 대만의 복음률.
제가 알기로는 대만의 보급률이 높아진 걸로 아는데.
맞아요. 저희의 기도 때문이에요. 와.
아무튼 그래서 그 기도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잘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길 대만을 이분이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포즈도 막 알려주고 하고.
카리스마가 있으세요?
한 개만 날리신 거예요?
네, 한 팀당 한 개.
아,
여기 어디죠?
여기는 스펀포포?
맞습니다.
오, 어.
스펀포포. 일, 이 차, 삼 차 때 다 갔었잖아요. 그죠?
네, 갔었죠.
<laughs> 이때 비가 왔었어가지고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절경을 볼 수 있었거든요.
음,
나이아가라의 그 뜻이 천둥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진짜 천둥치는 그런 느낌?
음. 저럴 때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그쵸?
넘어지면 진짜 골로가 진짜 진짜.
큰일 나죠. <laughs> 그리스도인이 골로 간다니요.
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주님 품에 안긴다도 아니고.
저 회개하고 오겠습니다. 저 회개하고 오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스도께서 용서하셨어요.
저
괜찮아요. 지에펀에 가서 밥도 먹고 기념품도 사고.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이 직원분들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셔요. 가면 이제 여기 버스 투어는 오 원 할인 막 이러면서 다들 막 광고하시고.
네, 여기 다국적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언어도 이제 중요하겠어요, 여기서.
그죠, 그죠. 언어도 중요하고.
그런 의미로 우리 네 유성원 엠씨님이 진행하시는 틈새 영어 교실 시작합니다. 와! 오늘의 회화표현 세 가지를 알려주실 것입니다. 뭔가요?
My name is 지환.
복음을 전할 때 중요한 회화 표현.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대만 브이로그니까
가스펠 가수.
네.
이제 영어보다는 이제 중국어로 전하고 싶은데 이제 대만에서 저희가 복음을 전할 때 썼던 말이 이제 벤투 관장님도 아실 것 같은데 이제 예수님이 예수잖아요.
네.
예수 사랑합니다가 뭐죠?
예수 아이니.
예수 爱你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예수 爱你.
예수 아이니.
Yes, I need.
네, 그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관광 가이드분께서 추천하셨던 음식점인데
여기가 어디 집이지? 완자탕. 완자탕. 이건 아마 두부? 두부일 거예요, 예상인데 여기서. 우리 애들 저기 있는데 사진 찍어야겠다.
세트 메뉴를 시키면 세 가지 메뉴를 이제 주거든요. 그래서 엄청 맛있었어요.
어,
좋았어요.
그러면 그때 뭘 먹으셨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 차 때 일 차랑 이 차랑 가면서 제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훠궈였거든요. 훠궈 다들 드셔보셨죠?
아, 훠궈 뷔페.
네.
거기가 신선하니 이게 막 거기에 내 입에서 춤을 춰 막.
거기에 아. <laughs> 한번 보여주시죠.
진짜.
입에다 치시는 거.
아, 진짜 엄청 맛있으셨나 봐요.
맞아요?
언니 마늘이 너무 매워.
나 줘요.
언니 불나 입에.
내 것도 먹을래요?
네? 나도 마늘 안 먹는 거야?
나 못 먹겠어, 마늘.
이게 소세지가 이게 또 소세지가 이게 소세지별 종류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톡톡 터지는 소세지나 이게.
약간 다이너마이트.
이게 그 관광 가이드분께서 칼집이 안 간 소세지가 제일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분들도 칼집 안 간 소세지를 골라서 먹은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음, 그 있는 모습 그대로가 소중하다.
그쵸? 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게 가장 완전하다.
아,
그런 뜻이죠.
음, 되게 성경적이다.
맞아요, 맞아요.
너는 그 자체로 소중해. 이런 거잖아요, 약간.
내 모습 그대로 그대로. 이때 다 끝나고 이제 차를 타고 돌아가는 길이요.
음.
이때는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저희를 시먼딩에 데려가 주셔서 음식들도 이렇게 섬겨주시고 했거든요.
음.
이거는 닭날개처럼 보이지만 오리 날개를 저희가 또 먹었고.
오, 닭발인 줄 알았어, 닭발.
네, 시먼딩에는 되게 유명한 곱창국수집인데 국수 안에 곱창이 들어가 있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아, 진짜 배고프다.
음.
진짜 맛있었어요.
아, 저 진짜 못 보겠어요.
그 정도로 맛있나요, 이게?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팽이버섯.
저는 네,
약간 한국 음식 중에 비슷한 음식이 있다면.
한국 음식 중에 비슷한 음식이 있다면 샤브샤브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육면보다 맛있었어요. 곱창국수.
어.
네, 이거는 버블티 가게인데
버블티 위에 올려진 후추 맞나요?
후추가 아니고 설탕을 약간 그을려서 엄청 맛있어요, 버블티. 이것도 학부모님들이 저희 팀에 사주셔가지고 아, 진짜 배고파.
음.
진심으로 배고파.
지금 어디에 가고 있나요?
지금 망고빙수집에 왔고 망고빙수집에서 또 망고빙수를 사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 근데 어떤 망고빙수?
아,
어떤 망고빙수가 아니고 <laughs> 어떤 빙수를 먹었지?
음, 망고빙수라고요. 패션 빙수 먹었어요.
맞아요. 맛있겠다, 그죠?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지금 시먼딩에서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아, 다들 표정 환해요.
아, 영상 끝났습니다.
네, 아주 관계도 많이 쌓고.
음, 네, 아,
네, 이렇게 저희가 대만 이제 삼 차 무빙의 관광 브이로그를 보면서 리액션 해봤는데 어떤 것들이 많이 느끼셨고 또 어떤 기도 제목들을 많이 보셨는지.
네. 음. 아, 네. 저는 사실 대만 일 차, 이 차, 정말 삼 차를 정말 가보고 싶었는데 아쉽게, 네, 저는 분명히 제가 가는 줄 알았는데 처음엔 아쉽게 못 가게 됐지만 일 차, 이 차와 삼 차 무빙을 멀리서 주, 기도하는 입장에서 지켜본 바로는 되게 뭐라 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저는 사실 대만 일 차를 처음 갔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러니까 대만의 무빙이 이렇게 첫 번째, 솔직히 그냥 이런 한 번 있는 무빙이겠다. 그냥 우리가 나 돌아다니면서 다 갔던 것처럼 예를 들면 한 번 있는 무빙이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저희를 보내시는 거죠.
음.
그 땅으로.
음.
그 땅으로 보내시면서 어, 정말 일 차, 이 차 때는 진짜 제가, 제가 저는 일 차, 이 차를 경험했었는데 특히 일 차 때는 정말 기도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들, 그런 기도의 내용들이 응답되는 걸 보니까 또 삼 차에서는 더 크게 응답되었죠. 저는 그래서 일 차, 일 차 때 심은 게 이 차 때 거둔 걸 보았고 이 차, 일, 이 차 때 심었던 걸 삼 차 때 거둔 걸 보았으니까 일, 이, 삼 차 때 오늘 이번 삼 차 무빙을 통해서 심은 그 씨앗이 언젠가 앞으로 있을 그 대만의 센터와 대만의 앞으로의 모든 무빙, 앞으로 저희가 무빙을 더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모든 시간들, 앞으로의 대만 땅의 시간, 대만에서의 시간에서 되게 이것이 중요한 씨앗 뿌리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아.
단순히 관광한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관광을 하면서도 이제 예를 들면은 항상 어딜 가나 기도로 가잖아요. 기도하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딜 가든 주님의 나라를 우리가 세워야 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그 소명과 그 사명 때문에 이제 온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이, 이 관광 영상이지만 보면서 많은 것들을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자, 이상으로 저희가 이렇게 대만 삼 차 무빙 관광 브이로그 이렇게 영상을 보고 한번 네, 리액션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정말 네, 대만 삼 차 무빙이 이렇게 주님 은혜 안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대만 땅을 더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죠.
네.
자, 이상으로 대만 삼 차 무빙 브이로그 리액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와!
아.